자, 안녕하세요. 호선입니다. 제가 오늘 <clears throat> 슈퍼히어로들을 조금만 소개해 드릴 건데요. 이게 제가 슈퍼히어로들이 별로 없어가지고 다른 걸로도 하긴 했거든요. 자, 그럼 일단 소개를 해보겠습니다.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이걸 카메라를 여기다 놔야 돼.
이게 정말 사람이에요. 그 사람이
이렇게 잠시만요. 아이고. 여기에 말이죠. 1번, 2번, 3번, 4번, 5번, 6번, 7번, 8번, 9번, 10번, 11번, 12번, 13번, 14번, 15번 종류의 레고들이 있어요. 그리고 무기들이 있는데요. 무기들은 나중에 보여주고요. 조금 보셨죠? 보시죠? <clears throat> 자, 먼저 거꾸로부터 순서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아니죠? 1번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 잠시만요. 죽어드나.
강 사장하고 싸우고 나 혼자
<clears throat> 자, 제일 먼저 이 헐크의 박사가 없어가지고 그냥 얘로 했습니다. 왜 얼굴이 두 개냐면 이 하나의 웃는 모습과 그냥 있는 모습을 함께 했습니다. 그리고 얘가 변하면은 헐크가 됩니다. 헐크의 이 손, 헐크는 여기다 얘도 있다. <clears throat> 자, 헐크는 이렇게
시간
고 손도 이렇게 돌아갑니다. 손도 돌아가고요. 또 그리고 <clears throat> 잠시만요.
그랬어요.
이세영 씨 거기
이거 이거 끈을 어디다 놨어?
뒤에 베란다에. 결혼한 지 얼마 되지도 않았는데.
저 신발보다 이게 편해, 일할 때. 저렇게
자, 이 헐크고요. 손도 들어갑니다. 이렇게 팔도 빠져요. 팔. 손도 빠지고요. 일단 이것들은 나중에 설명하고요. 그리고 다음,
이사회에서
자, 아이언맨입니다. 아이언맨.
엉켜놓으시는 거예요.
아이언맨. 그러네요. 아, 그리고 저 이름은 도티입니다. 도티.
이럴 수도 있습니다.
도티. 아이언맨.
저도 회사 일이 다 바쁘다지 않았어요. 제 편도
아이언맨. 아, 이제 이건 스파이더맨. 스파이더맨이고요. 이게 스파이더맨.
다른 계열사도
이렇게 스파이더맨 있고요. 스파이더맨. 스파이더맨.
저 때문인가요?
스파이더맨. 스파이더맨 가까이 가서 보면. 다음 이제 마지막 거 만 하는데 조금 설명할게요.
집안 문제예요. 심리 공간에서 거의 완성했어요.
자, 이제 캡틴 아메리카입니다. 캡틴 아메리카. 자, 캡틴 아메리카. 자, 이 정도만 하고요. 이제 다음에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만 도티의 방송은 이만 뿅!